김나영 씨는 리포터 출신의 방송인으로 유럽에서도 알아볼 정도의 패셔니스타로 자리매김하였는데요. 그녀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강남구 역삼동 소재의 지하 일 층, 지상 이 층 건물을 사십칠억의 대출을 받아 구십구억 원에 매입했습니다. 사거리 코너에 위치해 있으며 카페가 운영 중인데요. 보증금 이억에 월세는 이천구백만 원을 받아 수익률 삼 점 오구 퍼센트가 나와서 강남에서는 수익률이 잘 나오는 편이에요. 지하 일 층이 노출되어 있어 지상 삼 층 규모의 건물처럼 보이는 효과를 냅니다. 지하보다 지상의 월세를 더 높게 받기 때문에 다른 일종 전용보다 좋은 조건이죠. 일종 전용 주거지역의 건물을 평당 일 점 팔억 원에 매입하여 아쉬운 투자라는 의견도 있지만 강남역과 신논현역 사이의 상권 이면에 있어서 매입 당시에는 비싸다는 평이 있더라도 나중엔 좋은 투자가 될 수